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디테일링 전문 미디어 오토그루밍의 페페횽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약 한 달 전에 예, 올라왔었죠. 이 <clears throat> 가우디 G one seventy 그 유리막 코팅제 올려던 차량인데요. 그때 우리가 경화가 안 됐기 때문에 뭐 발수력이나 그런 거 확인을 못했잖아요. 그래갖고 오늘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방오성까지 같이 한번 보면서 예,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세차를 안 해갖고 되게 이렇게 예, 더러운 그런 상태인데, 과연 이 고압수만으로도 얘가 이렇게 때가 제거가 되는 그런 방오성을 보여줄지 한번 확인을 해 볼 거고요. 또 이제 세차 후에는 발수력이 얼마나 좋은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 볼 거예요. 그리고 전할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오토그루밍이 카카오톡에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거든요. 예, 디테일링을 주제로, 셀프 세차를 주제로 많은 분들과 다양한 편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게끔 그렇게 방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오토그루밍을 검색하시면 들어오셔갖고 예, 좋은 즐거운 그런 대화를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광고 나갑니다.
오토그루밍이 내차여지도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디테일링, 광택, 유리막 코팅 업체는 많은데 어디가 잘하고 믿을만할까 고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오토그루밍의 이름을 걸고 맡길만한 업체를 선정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저희 오토그루밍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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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유티오지알엠 점 컴에 가셔서 오른쪽 내차여지도 메뉴를 클릭하세요. 지역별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선택해서 방문하시면 됩니다. 예약하실 때 오토그루밍에서 보고 전했다고 하시면 샵 사장님들께서 알아서 더 꼼꼼하게 잘해주실 겁니다. 많이 이용하시고 광고도 많이 해주세요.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요. 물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방오성 테스트를 위해서 예, 이 고압수를 한번 뿌려봤어요. 고압수를 뿌려봤는데 고압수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오염물들이 다 제거가 되는 그런, 예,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 이, 지금 이게 차가 비를 맞았었는데, 비를 맞아갖고 이게 조금 이런 진하게 생긴 그런 때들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예, 상당 부분 다 이렇게 제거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그래갖고 어, 물 뿌려보면 어떨까? 그래서 물도 한번 뿌려봤는데 아직 미트질을 안 했는데도, 예, 슈팅도 잘 나오는 것 같고, 예, 되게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세차를 마치고 나서요, 예, 그 발수성 테스트하고 이제 또 다른 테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차를 드라잉까지 마친 상태고요. 발수력 테스트를 위해서 저희가 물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발수력 테스트를 위해서 물을 한번 뿌려봤고요. 요번에 이제 내화학성 테스트를 위해서 김 대표 시켜갖고 요 앞에, 예, 슈퍼 가갖고 피비 하나 사오라 그랬거든요. 예, 요걸 뿌려갖고 내화학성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예, 그리고 남들 다 하니까, 예, 이게 알칼리가 강한 알칼리성 세제거든요. 예, 그리고 이왕 하는 거, 예, 시원하게 뿌리고 한번, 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놓고 그냥 바로 물 뿌려갖고 헹궈내는 것도 아니고, 예, 한번 비벼볼게요. 얘가 얼마나 잘, 예, 견딘지. 아우, 냄새. 아우. 저희 내화학성 테스트를 위해서 우리가 피비도, 예, 한번 뿌려봤고요. 요번에는 이 그 제품 안에 동봉되어 있는 요 메인터넌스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그래요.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세차 후에 이렇게 드라잉을 마친 상태에서, 예, 그냥 우리 평상시에 큐디로 작업하듯이 그냥 이렇게 칙칙 뿌려주고, 예, 닦아주시면, 예, 이 유리막 코팅이 원래 가진 그 얘네들이 가진 그 지속성을 좀 더 늘려줄 수 있고, 예, 혹시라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 깨지는 그런 것들을 얘네들이 막아줄 수 있고 오랫동안 빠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 냄새도, 예, 바나나 향이 나는, 예, 굉장히 좋아요. 예.
자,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 이 가우디의 글래스 드레스드 G one seventy 유리막 코팅제 제품을 이제 저희가 다양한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 하나하나 제가 이제 짚어보면 발수력, 예, 발수력 같은 경우에는 비딩이 그렇게 발수각이 크면서 이렇게 동글동글 짱짱한 그런 비딩을 보여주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sheeting, 저는 사실 sheeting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sheeting 같은 경우에는 예, 물 내려가는 속도니 뭐 물 도장면에 물을 안 남기는 거니 뭐 그런 거 봤을 때 괜찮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빠르고 물을 도장면에 안 남기는 그런 걸 보여줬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슬립감, 슬립감은 굉장히 우수해요. 딱 만져보면은 예, 이게 굉장히 우수한 슬립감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 이제 광, 예, 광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관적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뭐 얘가 얘보다 낫고 뭐 그런 걸 이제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일단은 보면요 반짝반짝해갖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광이에요. 예, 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유리막 코팅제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방오성인데요. 방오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뭐 pre-wash도 안 했어요. 그냥 오염이 돼 있는 상태, 한 달 동안 이 친구가 세차를 안 했어요. 그때 이제 시공을 하고 그 상태에서 고압수만 뿌렸는데도 예, 비도 맞은 상태였는데 웬만한 오염물들이 이렇게 다 제거가 되는 그런 우수한 방오성을 보여줬어요. 예. 사실 솔직히 조금 쫄렸거든요. 이게 너무 더러운 것 같아갖고 이거 안 날아가면 어떡하나 그러고, 예. 근데 진짜로 다 날아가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솔직히 좀 멋있었어요. 이렇게 슉 물 쏘는데 이게 다 날아가갖고, 예. 굉장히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화학성, 내화학성 테스트에서는 저희가 이 강알칼리 제품인 이 피비를 뿌려봤는데요. 사실 피비를 보통 이렇게 칙칙칙 뿌리는 것만 보여주고 이제 그다음 바로 물로 씻어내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해갖고 그거를 한 비벼줬어요. 예, 비벼주고 나서 물을 뿌렸는데도 예, 발수력이 그대로 살아있는 예, 그런 내화학성을 보여줬어요. 예. 요거는 사실 굉장히 큰 점수를 줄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제 메인터넌스 제품, 이거 김 대표가 얘기해 주라고 그랬는데, 김 대표는 이 메인터넌스 제품 자 보면은 얘가 용기가 좀 작아요. 예, 용기가 작고 이게 생겼는데, 김 대표는 이게 금방 부셔질 것 같고 좀 뭐 불편하고 막 그렇다고 그래요. 근데 그건 제가 봤을 때 김 대표가 너무 몸이 커갖고 그런 거지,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다만 분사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갖고 보통 이제 칙칙 뿌리면 될 것들을 칙칙칙 뿌려야 되는 그런 건 있는데, 뭐 손가락 몇 번 더 움직이는 건데요. 뭐, 예, 별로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그리고 냄새, 냄새가 굉장히 좋아요. 예, 바나나 향이 나고, 그리고 뿌리고 나면 slick감도 더 원래 slick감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을 받고요. 그리고 뭐 유리막 코팅의 지속성을 늘려준다고 하니까 뭐 thank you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우리 오토그루밍은 다양한 예, 그런 제품을 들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그루밍 안녕!